아, 여기서 바뀌었구나. 저기 책 좀 바꿔줄래?
아, 너가 수인이구나.
응.
내가 보려고 해서 본 건 아니고 여기 보면 학생인권이라고 적혀 있던데 너 혹시 동아리 만들어?
어, 학생 인권 동아리 만들었어. 학생이란 이유로 차별받는 상황들이 많잖아? 이런 상황들을 공유하고 토론해서 학생 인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거야. 그런데 우리 동아리에 관심 있구나? 어때? 나랑 같이 해보는 게?
음, 사실 난 학생 인권이 침해받는다는 생각은 안 들어.
우린 사회로부터 여러 자유들을 빼앗기고 있어. 당장 우리 학교만 해도 염색에 화장조차 금지잖아?
그건 학생이라서 당연히 지켜야 할 의무 아닌가?
학생이라서라는
이게 뭐야? 학생 인권? 시간 아깝게 왜 이런 거 하는 거지? 이런 거 한다 해서 좋을 게 뭐람?
우리 수능 끝나고 뭐 할 거야? 나는 어, 서울 가려고. 음, 넌 뭐 할 건데?
나 해외여행 갈까?
야, 야, 나 큰일이야. 내일 면접 있어. 야, 옷 좀 골라줘. 야, 이거 어때? 학생다워?
학생다워?
아니면 이거 치마? 아니면 이거 어때? 아니면 이거 제일 낫지 않아?
송이야, 세상에 학생 같다는 말은 없어. 학생 같다는 건 그냥 너 같다는 거야. 그냥 너같이 입고 가. 너가 학생인데 어떻게 뭘 더 학생이길 바래. 면접 잘 보고 와.
학생다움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 학생다운 게 뭐지? 나다운 거라고? 나는 학생이니까 당연히 나다운 거 아니야? 그니까 별 문제 없네. 뭐야, 별거 아니네. 하여튼 이래서 극성인 애들은 피곤하다니까.
갑자기 이게 웬 드라마인가 놀라신 분들 계실 텐데요. 학생들이 직접 만든 웹 드라마 프리덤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시청자와 소통하는 코너 뉴스토크 말쌈 플러스 통의 첫 번째 시간. 오늘은 이 프리덤을 직접 만든 학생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만나게 된 거예요?
어, 우선 기획팀이 다섯 명끼리 꾸려졌어요.
음, 음.
그래서 기획팀끼리는 그 전에 계속해서 그 강릉시 영상미디어센터라고 그 학생들이 직접 와서 수업 들을 수 있는 곳인데 거기서 이렇게 계속 수업을 듣고 있다가 그 센터 직원분께서 이렇게 어, 이런 활동을 해보지 않을래라고 제안을 해주셔서 저희 기획팀이 꾸려지고 기획팀 지인들끼리 더 이제 모여서 저희 총 팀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 예.
네, 맞습니다.
앞서 본 영상이, 어, 학생은 사람이고 사람도 학생이었다.
네, 네네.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영상이에요?
아, 그 학생이 학생으로 살아가면서 겪는 이야기를 담은 그냥 어찌 보면 간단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가장 우리가 학교를 다니면서 겪었을 만한 이야기들이나 집에서 겪었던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겪었을 만한 이야기들인데 그 주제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살아가면서 학생인데 많이 저희도 모르는 상황에서 차별받는 상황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 상황들을 그 다른 학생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걸 만드는 것 같아요.
차별받는 상황에 대해서.
네.
어, 이거 만들고 났을 때 주변 반응은 어땠어요?
아, 처음엔 무슨 이런 주제로 만드냐 이런 말도 있었고 이거를 저희가 잘 표현할 수 있을까? 저희끼리도 되게 혼란스러웠는데 만들면서 서로 의사소통하면서 느낀 것도 많고 이거를 보고 나서 아, 이런 것도 학생 인권이 침해되는 거였어? 이런 반응들도 많았어요.
음, 음. 학생 인권. 아까부터 이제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아까 우리, 어, 수인 학생이 얘기해 줬듯이 우리가 불편한 상황들, 차별받는다고 생각하는 그런 상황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았다고 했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 것 같아요? 있었던 것 같아요?
알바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알바 하면서 이제 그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랑 그 돈을 다르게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많이 학생이란 이유로 차별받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어, 그리고 채연 학생은?
아, 저는 이제 대부분 학교에 벌점제나 상점제가 있는데 벌점제가 되게 학교마다 강한 것 같아서 그게 좀 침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우리 영찬 학생은요?
어, 수업 시간에 듣는 그런 폭언이나 혹은 폭력 같은 경우 그렇게 지금은 법적으로 이렇게 폭력을 달 수 없지만 저는 뭐 충분히 사소한 그런 장난이라도 어떤 맥락에 따라서 폭력이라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굉장히 힘들었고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서 너희들을 때리지 못해 되게 아깝, 아쉽다. 우리가 때리지 못해서 교권이 많이 하락했다라는 말씀을 종종 하시고 자기가 그 저희 선배님들을 얼마나 때렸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어, 물론 극히 일부의 선생님이지만, 예, 그런 상황에 직면했을 땐 사실 우리 학생들 참, 어, 불, 그러니까 뭐랄까, 마음이 생-, 상당히 불편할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충돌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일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학교 내 말고 학교 밖에서 이제 택시를 탈 일이 자주 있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청소년인데 카드를 내기 때문에 그게 약간 욕을 먹을 때가 가끔씩 있어요. 왜 학생인데 카드를 내냐, 현금을 내지 않고 이런 얘기 들을 때 정말 내가 왜 이런 걸로 욕을 먹어야 되지 할, 정, 할 정도로 되게 어, 마음이 아팠던 적이 되게 많아요.
어, 음, 이런 이야기는 좀 새롭네요, 진짜.
네.
네. 이런 불편한 상황들이 한 번쯤은 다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얘기 할 때마다 왜 어른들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학생다워야지, 학생이 학생다워야지 이런 얘기를 좀 종종 듣죠.
네.
네. 저도 학교 다닐 때 그런 얘기 좀 들었었는데 학생다운 것, 영상에서도 보면 학생다운 게 나다운 거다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우리 학생들이 생각하는 학생다운 것은 뭘까요?
권리도 몇 개 있다고 생각해요. 뭐 수업 받을 권리나 자기가 원하는 수업을 들을 수도 있고 자기 미래에 대해서도 고민을 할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약간 지금 쓰이는 학생다워야지는 어떤 청소년들의 행동을 제약할 때 많이 쓰이고 그런 의미로 많이 쓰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어, 청소년다워야지 혹은 뭐 학생다워야지 한다는 말은 너가 좀 더 열심히 너의 꿈을 탐구해 봐야지, 너의 미래에 대해서 좀 더
음.
음.
계획적으로 생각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맞아요. 이게 어떤 행동의 규율을 정해놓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학생다운 생각, 우리가 그 청소년 시절에만 할 수 있는 생각들을, 어, 해보렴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맞아요.
다른 친구들도 또 할 얘기 있나요?
저도 약간 비슷한데, 어, 제- 뭐, 하고 싶은 진로가 있는데, 진로보다는 너는 그 진로를 하기 전에 공부 먼저 해라는 게 너무 강한 압박이 오는 거예요. 너가 그 진로를 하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 사회 제도 자체가 그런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공부만 무조건 강요하는 그런 게 정말 많이 억압되고 그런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그런 거에.
학생이니까 공부 먼저 해야지 이렇게 강압적으로 이야기하는 거.
네, 그런 것 같은. 네.
사실 인권, 학생 인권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상황에 딱 직면했을 때 우리가 어, 불편해 이런 생각이 들면 뭔가 거기서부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개선이 돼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우리 선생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네. <laughs> 웹드라마 보시고 어떠셨어요, 느낌이?
저는 우선 그 제가 학생 때를 생각해 보니까 전 이런 생각을 크게 안 하고 저는 전형적인 제도권 안에서 열심히 공부하라 그러면 그러니까 저는 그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야자를 하던 그 세대여서 예, 예, 학생들은 되게 생소하겠지만 그냥 당연히 모든 학생이 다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 채연 학생과 같은 이 현재 이 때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야간자유 학생. 네.
대학을 가면 모든 게 다 이제 해방이 될 거라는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었는데 학생들이 이제 자기의 권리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예, 그런 거는 이제 뭐 잘못된 것이 있으면 분명히 그런 거를 이제 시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 생각을 하고요. 더 놀라웠던 거는 그 극중에 나오는 사장님이 고등학생이라는 거.
예, 예, 놀라웠어요. 예.
사장님 여기 계시네요.
예, 아까 여기 앉길래 저는 누, 궁금했거든요.
네.
사장님과 어머니는 누굴까?
음. 음.
예, 분명히 그 나이대는 아니지만 고등학생을 설마 친구로 썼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예.
예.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아직 사장님을 못 보셨어요.
아, 그렇죠.
영상이 이제 다, 잠시 후에 나오기 때문에 음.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네. 음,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는 학생 인권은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학생 인권이라는 게 사실 아까 이제 얘기 나왔던 것들 중에서 그 학교에서 분명히 이제 부당하게 받지 말아야 되는 취급을 받는 경우, 학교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들 보면 부당한 거기 때문에 그 당연히 인간으로서 누려야 되는 권리는 뭐 학생이든 아이든 뭐 어른이든 할아버지 할머니든 다 똑같은 건데, 그거는 분명히 동일한 권리를 누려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저도 공감을 하고요. 저는 다만 좀 우려되는 게 실제로 이 그 아까 이제 얘기 나왔던 그 선생님 중에서 뭐 때리지 못해서 아깝다는 이런 말씀을 하시는, 아니, 그런 선생님이 있다는 것 자체가 놀랍긴 하지만 그 학생의 인권과 교사의 교권을 그 제로섬 게임으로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시각은 좀 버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맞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학교 안에서 같이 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의 권리를 이제 또 주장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상충되는 어떤 가치관일 수밖에 없잖아요.
예. 네네.
그러니까는 학생과 선생님의 어떤 신뢰가 그 서로 믿고 잘할 수 있다는, 어, 저희도 잘할 수 있다.
예, 예. 예, 예.
그걸 좀 믿어주세요. 이런 걸 또 서로 의견이 조율이 돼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이 보실 때는 우리 학생들이 이제 조금 전에 다 이야기를 해줬지만, 아, 이런 부분에서 좀 일상생활에서 학생 인권이 침해를 당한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좀 있으신가요?
아까 그 말했던 그 알바 얘기는, 예.
네.
그러면 뉴스에서도 많이 공개가 됐었고, 노동을 했으면 노동에 대한 대가는 분명히 다 동일하게 지급을 해야 되는 건데, 거기 이제 그, 예, 안 나온 얘기를 계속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음.
예. 그 이 화에 나왔던 내용에서 보면 계속 그 내용이 나오는데, 예.
잠시 후에 확인하실 거예요?
예, 그죠.
네.
잠시 후에 자료화면을 보시면 되는데, 그 정확한 그런 이제 동일하게 노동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성인은 제대로 그거에 대한 대가를 주고, 그리고 이제 학생이라 그래서 예, 그거에 대한 대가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거나, 혹은 동일한 노동 환경에서 일할 수 없게 한다던가, 그런 거 분명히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아까 그 택시 얘기도, 근데 그 택시는 어른들도, 예, 저도 가끔씩 카드를 내면
<laughs> 네. 네. <laughs>
음.
현금 없어요? 꼭 이렇게 물어보시는, 예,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특히 아침에, 출근길에. 네.
아침이나 늦은 시간 이럴 때, 예.
<laughs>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것들, 그리고 학교에서는 분명히 예, 지금 뭐 법적으로 체벌이나 이제 뭐 징벌적 벌에 대한 것들은 다 이제 금지가 돼 있는 상태인데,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이들을 대하는 선생님이 예, 저는 극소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요, 그렇죠.
네, 저도 분명히 학교를 다닐 때 저는 맞으면서 학교를 다녔던 세대이기 때문에
네.
음,
저는 그때 맞으면서 그 생각을 했거든요. 나는 때리지 말자.
아.
예, 그 사실 매라는 게 처음 들기가 쉬워서 그렇지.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 교사가 되고 나서 아이들을 때리지 않았던 이유는 하나밖에 없거든요. 내가 한번 때리면 그 다음엔 안 때릴 자신이 없어서요. 음. 한번 사람이 처음에는 어려운 일을 하고 나면 벌벌 떨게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그게 별거 아니거든요. 그게 그냥 무뎌지면서 습관적으로 계속 그렇게 하게 될 것 같았어요.
참 무서운 얘기네요, 진짜.
네, 그러기 때문에 예, 그런 벌이나 이제 체벌 이런 것들은 저는 당연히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 진짜 인간으로서 기본적인 권리죠, 그거는요.
네. 네.
네.
그럼 선생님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그 지금 강원도에서는 학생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좀 하고 있나요?
그 지금 현재 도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사업 중에서 그 학생들 그 지역마다 의회가 있거든요. 그 의회 대표들이 모여가지고 하는 상하반기에 한 번씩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의회 활동이 있는데요. 그 의회 활동에서 그냥 만나서 이야기로 하는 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서 각각 의회를 하면서 이제 그 어렵다고 그리고 꼭 이제 학생들에게 필요하다고 했던 것들을 이제 다 모아서 거기서 얘기한 다음에 제안서를 작성하고요. 제안서를 작성해서 이제 도교육청에 제출을 합니다.
이런 활동에 대해서 혹시 들어봤어요, 우리 친구들?
어, 네. 저는 올해 지역의회
오.
아, 네.
자치의회 참가를 했고, 네. 그래서,
오. 참여를 하고 나서 뭔가 변화를 느껴요?
음, 네. 아, 확실히 그냥 친구들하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서로 의견을 내려고 온 친구들이다 보니까 의견이 통하는 점이 많았고, 그래서 교류가 많아서 좀 더 의견이 다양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다음 편을 한번 보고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청소년으로 산다는 건 이 화 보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사장님, 저 이제 가봐야 할 것 같아요. 퇴근 시간이 다 돼서.
아니 잠깐, 지금 열두 시 아니야? 근데 벌써 가겠다고?
계약 시간이 열두 시까지라고 돼 있었어요.
허, 열두 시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날이 밝고 사람이 많은데 지금 가겠다는 거야? 이거 남은 거 네가 처리 안 해? 이거 다시 주워서 다시 다 나눠줘. 이거 남은 이백오십 장 전부 다 네가 치워. 내일까지 처리, 알았어? 대답 안 해?
네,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그래, 당연히 너는 그렇게 나와야지. 수고하고 내일 봐.
네.
어, 왔네. 이거 너 오늘 추가로 일한 거 딱 그만큼 오천 원 딱 넣었어.
사장님, 시급이 칠천오백삼십 원이잖아요.
더 준다는데 받기 싫다는 거야? 그럼 받지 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조금 더 달라는 말인데요.
너 말고 일하는 애들 많아. 그리고 너 부모님한테 전화해서 너 알바하고 있다는 거 말하면 너 끝이야.
야, 김채연, 너 어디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까지 안 들어와?
수행평가하다가 휴대폰 배터리가 나가서 전화 못 걸었어요. 죄송해요.
잘못한 건 아나 보네. 존댓말까지 쓰고.
빨리 택시 타고 갈게요.
네 물건 죄다 버리기 전에 빨리 들어와. 야, 내가 너한테 못해준 게 뭐가 있어? 어? 옷도 사주고 밥도 차려주고 보노릇은 다 했잖아. 근데 자식 기다리는 엄마 마음을 이렇게 몰라? 연락도 안 오고 이렇게 늦게 쳐들어와 놓고서? 어?
화내야 되는 건 저 아닌가요? 놀다 온 것도 아니고 수행평가하고 다 왔는데 엄마는 왜 그걸 이해 못 해줘요?
뭐? 수행평가? 웃기고 있네. 야, 내가 너 친구랑 전화하고 있었어. 너 알바한다며. 어디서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벌써부터 거짓말이야, 거짓말은.
엄마는 항상 저를 억압하잖아요. 절 진짜 자유롭게 좀 내버려 두라고요. 저 이제 이기적인 엄마랑 못 살겠으니까 저 없이 잘 사세요.
그래, 나도 네 혼자 큰 줄 아는 이기적인 애랑은 못 살겠다. 나도 너랑 말 섞기 싫어. 내 집에서 나가. 야, 야.
알바도 그렇고 내가 지금까지 간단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다 감각적으로 느껴야 했던 일인 것 같아. 과거에는 엄마가 날 간섭해도 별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돌아보면 너무 억울한 것 같아.
청소년으로 산다는 건 두 번째 이야기 지금 보고 왔습니다. 우리 사장님, 네.
예.
<laughs> 어떻게 실제 경험을 좀 바탕으로 한 건가요?
어, 실제 경험보다는 그 각본을 쓸 때는 제가 경험, 알바한 경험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읽어봤던 노동책 같은 경우나 뭐 주변 친구들 사례, 어, 미디어 매체 접해봤던 영상 같은 걸 통해서 그런 스토리를 많이 녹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그러면 그런 어떤 상황에 내가 진짜 실제로 직면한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어, 뭐지? 이렇게 제가 임금 같은 걸 덜 받지 못했는데요. 최- 제가 최근에 알바를 했는데, 어, 그, 제가 설거지 알바예요. 근데 설거지 기계가 들어와서 제가 일자리가 한 번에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 사장님께서 이번 주까지만 나와줄 수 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예, 그래서, 그래서 사장님이 이렇게 배려를 해주시긴 했지만 원래 뭐 법적으로 찾아보면 이렇게 해고는 원래 삼십 일 전에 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어, 너무 급작스럽게. 네.
그래서 어, 이해는 이해는 가죠. 그래서 알바 기계는 저보다 덜 들거든요. 돈이 두 배로 덜, 덜, 덜 들기 때문에 이해는 하지만 참 그런 경험을 받으니까 좀 억울한 게 많긴 했습니다.
음. 이제 뭐 아르바이트 현장에서의 이야기도 있었고 오늘 이제 엄마, 엄마 역할을 했던 친구는 오늘 함께하지 못했는데 네. 부모님으로부터 이렇게 좀 폭언이라고 할까요? 어, 험한 이야기를 듣는 경우들이 어때요?
음, 음, 안- 많죠.
<laughs> 네,
음,
<laughs>
많죠.
음,
주위 친구들한테 들어봐도 많은데 저희 집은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심한 말을 하진 않지만 어, 돌려서 이렇게 너는 엄마 따라하기 싫니?
음. 음.
이런 말들을 <laughs> 아, 방송 나가도 되나?
어. 어.
아,
그럼 뭐라 그랬어요, 우리 친구가?
아, 그, 거기서 또 말을 하면은 음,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음, 어, 강원도에서 지금 학생 인권 조례 제정의 움직임이 있어요.
그 과거에 학생 인권 조례를 이제 그 도의회로 보냈다가 승인이 안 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이후에는 뭐 특별히 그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는 저도 잘 알지는 못하는데요. 그 학생 인권 조례가 그래도 강원도에서 이제 제출했던 내용이 타 지역하고 좀 차이가 있었던 게 그 임신, 출산, 동성애에 대한 내용이 예, 그 다른 지역에는 다 있거든요.
음,
예. 저도 사실 그걸 읽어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네.
예, 그래서 학생들이 만든 처음에 이제 이런, 이런 이제 포스터를 봤다가 어, 저게 이제 그 학생들만의 생각인 줄 알았더니 실제로 찾아봤더니 정말로 그렇게 돼 있어서 예, 학생들에게 임신, 출산에 대해서 예, 자유롭게 해달라는 내용과 예, 성적 소수자에 대해서도 인정해달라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음, 음,
학생들도 혹시 알고 있었어요, 이런 내용을?
음.
몰랐죠. 이제 저도 처음 알았었는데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이제 그 강원도의 내용은 이제 그 내용은 빼고 이제 제출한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음,
학교에서 그런 시행되는 일들이나 뭐 어떤 사건 같은 게 발생했을 때 학생들이 이렇게 보호받을 수 있는 부분, 법적인 부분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게 조례이기 때문에 충분히 필요하다 생각하고 사회적으로도 그런 법, 그러니까 조례를 한 번에 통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조례가 왜 필요하고 우리가 어떻게 더 세세하게 바꿔 나가야 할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는 게 법의 의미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제가 학교 다닐 때랑은 정말 다른 <laughs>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이 학창시절을 보내는 것 같아서 어, 참 반성도 하지만 어, 앞으로 진짜 우리 대한민국 미래가 밝다는 생각을 진심으로 해봅니다. 네, 지금처럼 정말 진취적으로 모든 일에 앞장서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영상을 우리 친구들이 직접 만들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울림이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울림의 장이 앞으로도 계속 더 많이 만들어져서 모두가, 학생도 또 어른들도 모두가 이 학생 인권에 대한 어떤 감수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좀 풍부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뉴스토크 말쌈 플러스 오늘 함께 하셨는데요. 여러분을 위한 공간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그리고 유튜브 채널 열려 있습니다. 방송에 함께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 뉴스토크 말쌈 플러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 풍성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